오늘 성경 본문 내용을 보면 교회와 부부 관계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와 부부 관계는 같은 원리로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도 교회 생활을 할 때에도 교회 생활하는 것과 부부 생활하는 것이 같은 원리로 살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오늘 주목해야 되는 성경 구절은 32절에 있는 이 비밀이 크도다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 속에 숨겨져 있는 것이 굉장히 대단한 것이 있는데 이것을 발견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비밀이라고 이야기한다면 숨겨야 되는 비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남편 월급 같은 거는 좀 숨겨도 괜찮죠. 아니면 제 몸무게 같은 거는 좀 숨겨도 괜찮죠. 그죠? 우리 자녀들 성적이라든지 내 아픈 과거 같은 거는 좀 숨겨도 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비밀은 숨기려고 하는 비밀이 아닌 것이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비밀은 보물찾기와 같은 비밀입니다. 그러니까 이 숨겨져 있는데 이것을 찾게 된다면 와, 대단하구나. 우리 속에 기쁨이 충만하고 그 보물의 그 가치 때문에 우리 삶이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밭에 감추어진 보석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거 지난번에 설명했지만 농부가 밭을 갈다가 보석을 발견했어요. 와, 이 보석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이 보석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이 비밀이라는 것은 숨겨져 있는 비밀이 있다. 숨겨져 있는 보석이 있는 거예요. 그것을 찾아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과 우리 부부관계, 우리 교회 생활 모두가 하나님께서 숨겨둔 놀라운 가치들이 보석과 같은 것이 숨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 보석을 찾으면 좋을 것 같고 찾지 못하더라도 거기에 굉장히 근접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부모님들이 다 있으시잖아요. 우리 부모님들이 굉장히 훌륭하거나 굉장히 대단한 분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부모님을 굉장히 사랑하고 함께하고 싶고 그리고 우리가 잘하고 싶은 마음들을 누구나 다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우리 자녀들 가지고 계신 분들 어떠신가요? 우리 자녀들 좀 이렇게 좀 속썩이고 말도 안 듣고 공부도 못해도 어떨 때는 막 그래서 호적에서 이거 확 화내버려 이런 생각이 들지만, 하지만 우리 자녀들에 대한 애정은 굉장히 대단합니다. 제가 옆에서 보면은 자기 자식들에 대해서 굉장히 편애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주일학교 예배 마치고 보면 자기 자식만 보여요, 이렇게. 아니면 우리 크리스마스 데이 행사 하면은 자기 자식만 보고 있어요. 자기 자녀만. 우리가 굉장히 편애하죠. 집에서는 막 화가 나고 열나가지고 와, 이걸 어떻게 할까 하면서도 우리 속에는 우리 자녀들에 대한 편애가 굉장히 심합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여러분들 자녀들 생각보다 못생겼다라는 거? 그거 아셔야 돼요. 자기 애들 너무 이쁘다고 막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어떤 분들은 막 어울리지 않은 옷이나 이런 걸 막 입히고 막 연예인 해도 되겠다. <laughs> 너무 격하게 공감하시는데 막 어울리지 않은 옷 입혀가지고 막 하면서 막 너무 이쁘다고 해요. 아멘 하지만 뭐 어쩔 수 없죠. 그래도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또 그것도 아셔야 돼요. 우리 자녀들 생각보다 똑똑하지 않아요. 막 조금만 하면은 막 뭐가 될 것처럼 하세요. 어릴 때 진짜 똑똑하고 공부 잘했는데 요즘에 조금만 열심히 하면 막 좋은 대학 갈 것 같다고 다 그러세요. 근데 생각보다 안 똑똑하거든요. 제가 진짜 똑똑한 애들 한번 가르쳐 봤어요. 누군가 하면은 한국에 있을 때 초등학교 4학년인데 한국 전체 수학 시험 치는데 1등한 아이예요. 그 엄마랑 저희 집사람이랑 같은 교회 출신이라서 잘 알아요. 그래서 한 번은 그 엄마가 하는 말이 이건 거예요. 새벽 2시에 아이 방에 불이 켜져 있는 거예요. 그 갔더니 수학 문제를 풀고 있더래요. 그래서 4학년 애예요. 너 뭐하니 하니까 수학 문제 풀고 있어요. 너 안 자니 하니까 엄마 몇 시예요? 새벽 2시인데 이러니까 이제 자야 되겠네요 하고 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4학년이 6학년 형들 다 이겨서 전국에서 1등한 친구는 이렇게 공부하는 아이예요. 우리 교회는 아직 못 봤어요, 제가. <laughs> 우리 교회는 아직 그런 막 공부가 너무 재밌어 새벽 2시까지 막 수학 문제 풀고 있는 애들 아직 우리 교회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뭐 우리 애들이 뭐 좀 막 하면 천재 같고 막 그렇잖아요. 2살 때, 3살 때 보면 뭐 천재 같은 느낌 들잖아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안 똑똑한 거예요. 다 그런 거예요. 나머지 애들도 다 그 정도는 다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 굉장히 편애하고 더 뭔가가 대단한 것 같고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이게 핏줄이 무서운 겁니다. 하루는 저희 집에서 이렇게 우리 아이들과 같이 이제 뭘 시켜 먹고 있었어요. 먹고 있는데 <clears throat> 저는 우리 애들이 좀 많이 먹으라고 좀 천천히 먹고 있었어요. 근데 우리 집 사람이 너무 열심히 먹는 거예요. 막 애들하고 경쟁적으로 먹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을 담아서 친절하게 우리 집 사람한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러다가 씨름 선수 되겠다고. <laughs> 그랬더니 쳐다보고 또 계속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한테는 굉장한 우리가 뭐가 있는데 우리 아내나 남편에게는 좀 그렇지 않은 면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섭섭해서 막 부부싸움 하기도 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핏줄에 대하여 굉장히 애착이 있는 것을 아시면서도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가 되어라 라는 거예요. 부부는 핏줄이 섞이지 않아 남이지만 결혼하는 순간부터는 너희는 하나가 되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 어려운 것을 이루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교회도 하나님께 말씀하시는 것이 너희는 가족이다, 너희도 하나가 되어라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핏줄에 대한 애착이 크고 우리 아이들에 대한 애착이 큰데 하나님께서는 그냥 아무도 그냥 처음 본 사람, 고향도 다르고 삶도 다르고 생각도 다른 사람들 모아두고 가족이 되어라 하는 거예요. 그것이 너무 힘든 일인 줄 아시면서도 그걸 요구하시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 보고는 하나 되라고 말씀 안 하세요. 그거는 그냥 되는 거예요. 우리 자녀와 나는 하나가 되는 것이 너무 쉬워요. 그런데 나의 아내와 우리 교회 성도들 간에 하나가 되는 것은 어려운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성경을 통해서 너희가 하나 되어라 하시는 거예요. 창세기 2장 24절 말씀 보아도 하나님께서 인류의 첫 번째 한 명령이 이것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멘. 이것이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명령하신 첫 번째 사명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하나 되기가 너무 힘들어. 하지만 하나 되어라 라는 명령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자녀와 대부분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안 그러시겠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핏줄을 가장 높은 관계로 봐요. 그 다음에 결혼한 부부가 그 다음 신경 쓰는 관계예요. 교인들은 그 밑에 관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가족이라고 말씀하시고 하나 되고 하나 되고 하나 되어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 되기 위한 노력과 고민들을 하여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들의 신랑이고 너희는 신부다. 그 말씀을 하시는 이유 자체가 너와 나는 부부관계로 하나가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우리도 하나님께서는 하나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 되는 것을 우리가 상징적으로 또 표현하고 깨닫고 늘 생각하며 살아가라고 성찬식이라는 것을 준비하셨습니다. 성경 구절 한 구절 더 볼게요. 앞에 그 요한복음 6장 57절 말씀인데요. 내 살을 먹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니. 그러니까 성찬식을 통하여 우리가 떡을 뗄 때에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성찬식을 우리가 함께하면서 그 자리에 있는 모든 교인들, 성도들도 하나가 된다라는 것을 성찬식을 통하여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가 되고 싶은데 마음에 드는 사람도 있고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도 있어요. 사실 그렇잖아요. 어떤 성도들끼리는 싸우기도 하고 보지도 않기도 하잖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 되라라고 말씀하시는 속에는 이러한 비밀이 숨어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이 사람을 구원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을 어디에 보낼까 생각하다가 더 라이트 빛의 교회에 보낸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성도들, 그 사람을 받아들일 때에 너희가 가족처럼 생각하고 그들을 받아들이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에 모은 모든 성도들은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어요. 우리 부모님 내 의지와 상관없이 태어났어요. 내 자녀들 내 의지와 상관없이 태어났어요. 내가 뭐 이 애를 뭐 이런 얼굴을 만들고 싶지 않았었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냥. 이렇게 좀 모자란 애 낳고 싶지 않아, 좀 공부도 못해요. 나의 의지하고 상관없이 태어났지만 우리가 사랑하는 거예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내가 원치 않는 사람들과 함께 공동체를 이루었는데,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하나 되길 원하시고 가족처럼 생각하고 섬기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요즘의 교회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교회의 초대교회와 같은 교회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면 성도님들이 거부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 가족처럼 지낸 교회의 가장 샘플이 초대교회인데, 그 초대교회 이야기를 하면 많은 분들이 거부감을 가집니다. 사도행전 2장 44절 45절 말씀에 보면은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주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족이 된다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막 나눠주고 내 재산 팔아가지고 막 이렇게 줘야 될, 그 재산 팔아가지고 안 주셨대요. 그런 말씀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통용한다라는 말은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 오병이어 때처럼 예수님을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였어. 배가 고파요. 그래서 무언가를 먹어야 됩니다. 아, 누구 뭐 가진 거 없니? 어떤 아이가 오병이어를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걸 나누어 먹었던 거예요. 그냥 재산을 팔아가지고 n분의 1로 나누는 그런 말씀 아닌 거예요. 또 재산과 소유를 판다는 말씀도 그냥 구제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어디에 읽어봐도 n분의 1로 나눈다라는 말이 아닌 거예요. 이런 거예요. 구약 성경에 보면은 밭이 있습니다. 추수를 할 때에 밭의 네 귀퉁이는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놔두라고 하세요. 그냥 그 추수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가난한 사람이 와서 네 귀퉁이에 있는 게 추수해서 먹고 사는 거예요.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면 장사하시는 분들이 장사가 끝날 때에 특히 안식일 전날에는 자기가 팔다 남은 과일이나 야채 같은 걸 밖에다 거리에 둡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이 그것을 가지고 가서 먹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렇게 구제하고 나누길 원하시는 거예요. 뭐 장사 안 하시는 분들은 월급 받은 것 중에서 우리가 헌금해서 또 가난한 사람을 돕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돌아보고 챙기고 그들을 신경 쓰라는 말씀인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가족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민교회 사역을 하다 보면 이민교회 성도님들 이런 생각도 있어요. 이민생활 힘들다. 우리가 뭐 돌아볼 입장인가, 나도 힘든데 어떻게 돌아봐 라는 생각들 많이 하세요. 근데 이 성경을 썼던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으면서 에베소 교회가 걱정이 되어 편지를 적고 있는 게, 너 이렇게 이렇게 살아. 걱정이 되는 거예요. 초대교회 사람들이 재산을 팔아가 나누었다 하잖아요. 그때 그 나누었을 때 초대교회 상황은 무엇입니까? 식민지를 살고 있을 때였어요. 전부 다 로마의 식민지로 살고 있던 그 아시아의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가 엄청난 세금을, tax를 내고 있으면서 나누었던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런 마음으로 살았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가족이 되는 것, 하나 되는 것을 이루기 위하여 힘든 와중에도 그들이 나누었던 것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 현재 21세기 교회들 보면 교인들끼리 가족 되는 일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특히 보면은 지금은 큰 교회도 많이 가세요. 큰 교회도 많이 가는데 이유가 뭔가 하면은 그냥 서로 신경 쓰기 싫은 거예요. 그냥 모르고 지내는 게 좋은 거예요. 신경 누가 내를 신경 써주시는 것도 싫고 내가 신경 쓰는 것도 싫고 그냥 예배만 잘 드리고 은혜 받고 그냥 집에 가는 것에, 그것을 지금 좋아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되었는가? 왜 이렇게 교회가 바뀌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한번 우리 생각해 볼게요. 제가 결혼하기 전에 이상형이 있었거든요. 한번 사진 보여주세요. 제 이상형이에요. 중학교 3학년 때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 여자 보고, 로마 휴일 보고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머리 짧은 여자 제가 좋아해요. 머리 짧고 이렇게 좀 호리호리하고. 우리 집사람하고는 좀 관계가 없어요. <laughs> 우리 집사람은 이분하고는 좀 관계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우리 집사람은 뭐 제가 이상형일까요? 우리 집사람 이상형 보여줄게요. 이런 스타일이에요. <laughs> 잘생겨야 돼요. 더 중요한 건 공부를 잘해야 돼요. 근데 제가 공부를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공부 잘하고 잘생긴 것이 우리 집사람 이상형이에요. 그 서로가 이상형대로 결혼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또 뭐 이상형이 만나셨어요? 아니죠, 그죠? 우리가 TV나 영화 보면서 너무 이렇게 눈이 높아진 거예요. <laughs> 눈이 높아져가지고 아, 이런 남자 이런 여자에 대해 생각하는데, 결혼은 이상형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요즘에 교인들이 이상형을 찾듯이 교회를 찾아갑니다. 이 교회 출석해보고 말씀이 어떤지, 양육이 잘 돼 있는지, 아이들 프로그램 좋은지 막 이상형을 찾듯이 찾아가는 거예요. 이상형을 찾아가는 것은 나의 욕구, 나의 욕망을 찾아가는 것 똑같은 거예요. 나를 만족시킬 만한 교회를 찾아가는 거예요. 그런 목사님을 찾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찾는다라면 이거는 굉장히 모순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서 이 성도들을 막 구원해서 모아줬는데 마음에 안 든다는 거예요. 예수님 왜 저 사람 구원했어요? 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상형을 찾는 것은, 내 입맛대로 고르는 것은, 그것은 예수님께서 세운 그 교회를, 예수님께서 살리신 그 영혼들을 내 입맛대로 고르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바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가족이라는 카테고리에 넣어서 가족으로 엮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앞뒤 따지지 말고 사랑하고 섬기고 위하고 신경 쓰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마음으로 살아간다라면 창세기 2장 18절에 있는 돕는 배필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하와를 만드시고 하와를 돕는 배필로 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남편을 볼 때에, 아내를 볼 때에 돕는 배필로 봐야 됩니다. 나의 만족, 뭐 잘난 것, 뭐 이런 건 내가 좋은 것이 아니라 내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도울지, 어떻게 하면 이들이 행복해질지를 고민하는 거예요. 내가 요리를 하면서 우리 남편이 무엇을 해주면은 기뻐할까? 내가 아내에게 무엇을 하면은 아내가 기뻐할까? 라는 것을 고민하는 것이 가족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교회 생활, 가정 생활을 힘들게 하는 것 중에 하나의 생각이 뭔가 하면은 이 변화에 대하여 우리가 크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우리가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가거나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갈 때는 큰 변화가 없어요. 사실 강의실에서 똑같은 방식으로 칠판이 있고 공부를 합니다. 근데 대학교에서 군대를 가는 거와 대학교에서 취직을 하게 되면, 취직해보고 군대 가신 분들은 알잖아요. 그죠? 백수들은 잘 모를 수 있어요. 뭐 그냥 그럴 수 있지만 우리가 군대를 갔다 오신 분들 이해하실 거예요. 완전 다른 생활인 거예요. 취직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학교에서 공부할 때하고 전혀 다른 거예요. 취직 생활은. 그거처럼 완전 변화예요. 우리가 결혼하기 전에 내가 총각 처녀 때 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다가 그 자리를 아내가 채웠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 정도의 변화가 아닌 것이에요. 그냥 내 혼자서 자취 생활 하다가 심심하니까 이제 계속 만나고 있는 이 분하고 결혼하면 좋겠다 해서 그냥 같이 살면 좋겠다라는 이 정도의 변화가 아닌 거예요. 이 결혼 생활의 변화, 우리가 믿지 않는 자로 세상에서 살아가다가 크리스천이 되어 교회의 한 성도가 되는 변화는 우리가 완전한 새로운 변화라는 것을 알아야 되고 거기에 적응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혼하거나 불편하죠. 당연히 불편하죠. 우리 아내 때문에 집에도 일찍 들어가야 돼요. 왜 일찍 들어가? 좀 더 놀고 싶은데. 아내분들도 그래요. 내가 얘 때문에 처녀 때는 얼마나 내가 자유로웠는데 잘 나갔는데 이 애들 때문에 내가 뭐 남편 밥 해주는 것 때문에 막 이런 생각 하시잖아요. 근데 그것이 아니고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것이 가장 잘 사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첫 번째 하신 명령이 가정을 이루는 것이 첫 번째 사명이고 명령이었기에 이것을 이루고 살아가는 것이 가장 행복한 거예요. 우리는 그 속에서 비밀을 발견 못하니까 힘든 거예요. 아, 이 생고생이다, 생고생이다. 내가 왜 이렇게 살지? 내가 기도 안 해가 이 남자 만난 거 아니야? 이러면서 막 고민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신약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으세요. 예수님께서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져 시장에서 얼마 1달러에 팔리는 거, 이것도 하나님 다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부부가 그런 계획도 없이 만났겠습니까? 우리 성도가 된 것이 그런 계획도 없이 만났을까요? 참새 한 마리가 죽어서 얼마에 팔릴지도 예수님께서 정했다라고 하시는데, 부부관계, 우리 교인들 관계는 더한 것으로 엮어지고 계획을 가지고 만났던 거예요. 우리만 불평불만인 거예요. 이게 아닌데 혹시나 뭐가 있을까? 다른 거 아닐까? 내가 실수한 거 아니야? 라는 것을 우리가 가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포지션에 맞는 모습으로 생각을 빨리 전환하셔야 돼요. 남편으로, 아빠로, 아내로, 엄마로. 제가 그 주일학교 아이들 중고등부 아이들 가르칠 때도 가정에서의 포지션을 가르칩니다. 너희들 집에서 어떻게 어떻게 살아. 부모님들한테 어떻게 부모님을 위해 기도하고 부모님에게 좋은 말씀하고 부모님이 기뻐하는 말들 해주고 brother sister들끼리 싸우지 말고 나이스하게 해주고 그 포지션에 맞는 삶을 살아가는 걸로 우리가 변화해야 된다는 거예요. 크리스찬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이 이제 변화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살면은 우리가 손해보고 고생하고 힘들 거라 생각하지만 그 속에서 참 진리와 기쁨과 행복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수요일 날 오시면 제가 조금 더 <laughs> 설명을 해드릴게요. <laughs> 자, 말씀을 이제 정리하고 맺겠습니다. 성경 구절 하나 볼게요. 우리 같이 읽으면 좋겠어요. 성경 구절 좀 띄워주세요. 제가 하나 넣었는데 아까 없어졌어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자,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인데 우리 다 아시는 말씀이니까 그냥 들으시면 아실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뭔가 하면 믿음은 바라는 것하고 보이지 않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보이게 만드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은 믿음이라는 건 이 세상에 없어요. 믿음이 뭐예요? 없잖아요. 그죠? 이런 사물이 아니잖아요. 믿음이라는 거 없어요. 그냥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하고 우리가 믿음의 행동을 하면 그 믿음이 이 땅에 생겨나는 거예요. 없던 것이 생겨난 거예요. 사랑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사랑 어디 있어요? 사랑 없잖아요. 그죠? 근데 사랑이라는 것은 내가 그 상대방에게 고백하고 선물을 하고 그 마음을 표현할 때 그 사랑이 그 자리에 생겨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사랑 없잖아요. 저한테 사랑 고백을 안 하시잖아요. 사랑 고백 한번 할게요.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사랑의 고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한번 고백해 보세요. 사랑합니다. 좀 성의 있게 하세요. 진심을 좀 담아가지고.
<laughs> 그때 이제 사랑이라는 것이 갑자기 생겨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음도 마찬가지 없는 건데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그 믿음이 갑자기 이 땅에 생겨나는 거예요. 사랑이라는 것도 추상명사라 하잖아요. 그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사랑의 고백을 하고 꽃을 주고 선물을 주고 그렇게 할 때 그 사랑이 그 자리에 생겨나는 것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가족이 되고 그 한 몸을 이루는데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표현하고 그것에 대해 고민하고 그것에 대하여 우리가 행동으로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식사 봉사하잖아요. 그런 것들 사랑의 표현의 하나입니다. 와서 인사하는 것들 사랑의 표현이에요. 우리가 길 가다가 아무나에게 인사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길거리에 이렇게 노숙자들 있다고 해서 우리가 노숙자들한테 뭐 이렇게 잘 도네이션 하지 않잖아요. 하지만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우리가 뭘 대접도 하고 인사도 하고 표현도 하고 웃으면서 이렇게 대하잖아요. 그것이 우리가 가족이 되고 하나가 되는 그 길을 걷고 계신 거예요. 거기서 우리가 조금 더 나가야 되는 것이 시기하거나 질투하거나 비판하거나 이렇게 나누어지면 안 되는 것이. 그리고 그들을 위해 조금 더 기도하고 그들을 한 번쯤 더 생각하고 위하면은 우리가 가족이 되고 하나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더라이트 빛의 교회 성도님들 하나 되기 위하여 고민합니다. 생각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기를 주님 바라고 원합니다.